안녕하세요.
그게 제 직업에 관한 얘기인데 제가 한 6살, 7살 때부터 지금까지 태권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대회도 여러 번 나가고 메달도 따고 그랬었는데 중학교 때부터 잠깐 좀 쉬어가면서 다른 운동도 같이 하다가 이제 다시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을 목표로 태권도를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제 태권도 대학을 가려고 지금도 연습을 하고 있고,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슬럼프 같은 것도 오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관심이 생겨서 한지 한 2달 배우 쪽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 확신이 제대로 서지 않아가지고 너무 좀 오랫동안 해오고 정도 들다 보니까 지금 해온 것에 비해 제 정성이 많이 들어가서 한 번에 이렇게 직업을 바꾸는 것도 조금 고민이 많이 되고 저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저는 사실 저도 고민이 있는데 저도 뭐 진로에 대한 고민을 꾸준하게 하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사실 그거는 언제나 하는 것 같아서 사실 저도 요즘에 고민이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딱히 막 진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하지 않았고 제가 좋아하는 방송부 활동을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 방송부 활동에 대해 좋아하는 감정을 많이 느껴서 막 학교에서 행사 같을 때 이런 MC 방송이나 이런 것도 보기도 했었고 아니면 UCC 같은 것도 많이 나가고 이러면서 조금 진로에 대한 고민보다는 제가 하는 행동에서 좀 재미를 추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조금 저는 저의 진로가 정해졌던 것 같고 고민보다는 행동을 먼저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고민을 한번 <laughs> 제가 고민이 있는데요.
아, 네. 저는 이 방송 PD라는 이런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방송부 활동도 하고 좀 UCC도 나가고 이렇게 하고 이제 대학교까지 그쪽 학과로 진학을 했었는데 사실 제가 그 학과에서 좀 하다 보니까 이런 광고와 관련돼서 조금 뒤늦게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지금도 이제 제가 쌓아온 이런 방송 PD에 관련된 역량들이 있는데 이제 27살인데 작년부터 이제 계속 그 고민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직종을 좀 변경을 하고 나서 좀 중소기업 수준의 이 광고 대행사에서 인턴을 1년 정도 했었어요. 두 곳에서. 그래서 그러면서 많이 역량을 쌓다 보니까 조금 더 큰 곳에서 좀 더 역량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고 싶다라는 되게 그런 욕구가 생겨나더라고요.
저의 경우를 좀 말씀드리면 저도 직장 생활 쭉 하면서 계속 뭐 20, 30대 좀 그런 고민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뭐 그 당시에는 극복했다기보다 그냥 참고 살았다고 하는 표현도 더 맞을 것 같아요. 뭐 직장이란 거가 있기 때문에 이걸 벗어나서 다른 걸 뭔가 도전을 해본다? 뭐 상상 속으로는 해보긴 했지만 실제로 실행까지 옮기기에는 사실 좀 리스크가 너무 컸고 나는 뭔가를 딱 해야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목표나 뭘 딱 뭘 하고 싶다 이런 게 사실은 없었어요. 몰랐어요. 뭘 좋아하는지도 뭘 원하는지도. 지금 뭐 말씀해 주신 거는 나는 어떤 게 좋았거나 원하는 바가 정확하게 좀 목표가 있었지만 저는 이제 나이 들어서 퇴직하면서 생각하게 된 케이스라 솔직히 조금 부럽기도 하네요. 그리고 막상 큰 기업이라고 해서 거기 일하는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고 뭐 엄청난 역량을 발휘할 것 같지만 실은 그냥 기업이란 그 배경 안에서 이제 오히려 그렇게 존재 가치가 더 미약해질 수도 있어요. 사실 작은 기업보다 개인의 역량이나 이런 개인의 가치가. 저도 어쨌든 대기업에서 이제 근무를 했고 한 20년 정도를 근무를 했는데 제 개인 역량보다는 그냥 배경이 우선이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그렇게 역량이 뭐 뛰어나거나 아니면 경험을 많이 쌓았다거나 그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서 자립할 수 있는 부분이 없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뭐 평생 직장은 아니겠구나 라는 걸 좀 40대부터 느끼기 시작을 했고요. 어느 순간부터는 책상 사무실에 앉아 있는 게 시간만 죽이는 것 같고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다만 회사 다니면서 그 시간들을 좀 더 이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도 찾고 자기에 대해서 좀 더 자기 개발이든 좀 개인 역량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것들을 좀 병행해서 조금씩 했었으면 어땠을까? 라는 좀 생각은 있죠.
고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거든요.
저의 고민은 그 직장 생활을 저도 쭉 오래 좀 하다가 이번에 나오게 됐는데요. 이제 퇴직한 지 한 2년 됐는데 막상 이제 사회에 나왔을 때 제가 뭘 할 수 있을지가 좀 막막해지기도 하고 회사 이외의 일을 뭐 특별하게 잘하거나 뭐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뭐 어떤 일을 하고 먹고 살아야 될지 그 부분이 가장 큰 고민이었었거든요. 제가 앞으로는 어떻게 좀 제 일을 좀 찾아야 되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지금 찾아가고 있는 단계이긴 한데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제가 안경을 안 썼는데 택시 5년 하고 나서 안경을 쓰게 됐어요. 눈이 너무 혹사를 시키니까. 1년을 해보니까 너무 힘들고 너무 막 그 스트레스도 받고, 개인 택시를 하려면 3년을 해야만이, 무상으로 해야만이 개인 택시 할 수 있는 자격을 줬어요. 그래서 3년을 해야 돼요. 채우기 위해서 뭔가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손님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이것저것 이제 생각한 게 이제 그 편지 쓰는 택시를 이제 했는데, 그 당시 우리 회사 30년, 40년 된 베테랑 그 오래된 분들은 절대로 그건 있을 수가 할 수가 없다. 손님들이 매일 바쁘고 빨리 가야 되고 정신없는데 그걸 써달라 그러면 누가 써주겠냐. 생각도 하지 마라 했는데, 저는 그래 한번 그냥 도전은 해보지. 해보고 나서 안 되면 그만두더라도 해보지도 않고 미리 미리 한 거 생각한 것을 포기한다는 건 그건 아니다. 해보자 해서 했는데, 그게 이제 여러 손님들한테 큰 반응을 얻어서 그 내용을 그 출판사에서 길 위에서 쓰는 편지라는 책 1권, 2권, 두 권을 그 나왔고 여기저기 많이 방송에 많이 출연한 것 같아요. 자기가 하던 일을 거기에 대해서 뭔가 유를 창조하면은 뭔가 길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쉬운 일 먼저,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쉬운 일을 먼저 하면서, 물론 경제적인 면도 없잖아 있을 거니까 경제적인 면도 생각을 하면서 쉬운 일을 한번 찾아보면서 거기서 미리 뭘 확정해서 이걸 하겠다 하는 것보다는 준비 과정을 천천히 서서히 내가 뭐에 맞을까를 생각을 하면서 준비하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준비하면서 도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